지금부터 당신의 지갑이 두꺼워지는 순간을 함께할게요. 하지만 먼저 혹시 커피 한 잔 값이 5,000원이라 생각해 본 적 있나요? 그렇다면 매일 한 잔씩 마신다면 한 달에 15만 원이 날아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메리카노 대신 텀블러 챌린지. 이 챌린지는 단순히 커피를 줄이라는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쓰는지를 눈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증거는 여기. 지난주부터 시작한 유튜버 미니는 7일 만에 3만 5천 원을 절약했대요. 그리고 그 돈으로 친구들과 소풍 갔다가 인생샷도 건졌죠. 여러분도 지금 바로 핸드폰에 커피 비용 계산기 앱을 깔아보세요. 그런 다음 오늘부터 한 잔만 줄여보는 거예요. 놀라운 건 이렇게까지 절약해야 하나 싶은 순간에도 지갑이 무거워진다는 거죠. 댓글에 나는 오늘 아메리카노 대신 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응원 댓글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절약한 돈으로 어떤 작은 사치를 누릴지도 함께 공유해보세요. 그때 비로소 돈이 절약됩니다는 문장이 실감나는 순간이 찾아올 거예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성공 스토리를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